요즘 전세 사기, 보증금 떼이는 뉴스 많이 보셨죠? 그래서 꼭 알아야 할 게 바로 전세금 반환보증제도입니다. 세입자가 전세 계약이 끝났는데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할 경우 보증기관이 대신 돌려주는 제도예요. 주택도시보증공사 에이치유지, 에스지아이 서울보증, 에이치에프 한국주택금융공사 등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. 가입하면 수수료는 들지만 억 단위 보증금을 지킬 수 있으니 그만한 가치가 있죠. 특히 고령 세입자나 은퇴자라면 더더욱 꼭 필요한 안전장치입니다. 계약할 때 집주인 동의 없이도 세입자 단독으로 가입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하세요. 이런 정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고 더 많은 시니어 재테크 팁 받아보세요.